쥐띠, 쥐띠분들의 십이월 키워드는 솔직함과 책임감입니다. 일이 잘 풀릴 수도 있고 잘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십이월 매매나 계약 문제는 잠시 뒤로 미루는 것이 좋고 법적인 조언은 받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 문제에 있어서는 돈을 꿔주거나 빌려주는 거나 둘 다 해롭습니다. 돈을 잃는 것은 물론이고 그동안 쌓아왔던 우정도 한순간에 깨져버리는 순간입니다. 지출이 수입보다 많은 한 달입니다. 미리미리 자금의 계획을 세우시고 연애운에 있어서는 행복, 인연, 보물은 가까운 곳에 있는 법입니다. 지금까지 멀리 눈을 돌려 인연을 찾고 있었다면 주변에 인연을 찾아보세요. 바로 곁에 천생연분이 다가와 있을지도 모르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처녀 총각은 혼인으로 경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 있어서는 무리하게 일을 하거나 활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월에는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고입니다.